오늘의 복싱 이야기입니다. 2023년 1월 28일 라이트 미들급 세계 타이틀전이 벌어지는데 챔피언 저멜 찰로에게 호주 선수인 팀 추가 도전하게 됩니다. 저멜 찰로에 대해서는 다음 시간에 자세히 다루겠지만 32살의 찰로는 37전 35승 1무 1패 19KO를 기록하고 있으며 잠시 주춤하기는 했지만 2016년부터 라이트 미들급 또는 슈퍼 웰터급으로 불리는 체급에 맹주로 군림하고 있습니다. 오늘 자세히 살펴볼 선수는 저멜 찰로가 아니라 도전자 팀 추입니다. 28살의 팀 추는 21전 전승 15KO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복싱 이야기에서 이 선수를 꼭 소개하고 싶은 이유는 다음과 같습니다. 이 선수를 자세히 보면 1990년대부터 2000년대 초반까지 활약한 한 유명 복서와 붕어빵처럼 닮았습니다. 네, 맞습니다. 바로 한국계로 알려진 러시아의 코스티아 추입니다. 국내에서는 콘스탄틴 추로 더 잘 알려져 있습니다. 코스티아 추는 세계 웰터급을 제패한 선수였는데 전설적인 멕시코의 훌리오 세자르 차베스와 미국의 하드펀처 잽 주다 등을 TKO 시킬 정도의 강한 주먹을 가진 실력자였습니다. 팀 추는 바로 코스티아 추의 첫째 아들입니다. 아마추어로 활약하던 코스티아 추는 여자친구와 함께 호주로 이민을 갔고 호주에서 결혼을 하고 팀 추를 낳은 것입니다. 팀 추의 할아버지가 한국계이므로 팀 추 역시 한국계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팀 추의 동생인 22살의 니키타도 라이트 미들급으로 프로에 데뷔해 3부자 권투가족이 되었는데 사우스포인 니키타는 4전 4승 3KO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팀 추의 강점과 약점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아빠의 복싱 DNA를 그대로 물려받은 데다 유소년 시절부터 복싱을 제대로 배워 기본기가 탄탄합니다. 펀치력도 좋고 12라운드를 소화해내는 스태미너도 있습니다. 특히 좌우를 가리지 않고 갑작스럽게 나오는 어퍼컷이 일품입니다. 하지만 일류 엘리트 선수만큼의 펀치를 피하는 능력이 없으며 더티 복싱이나 변칙 플레이를 하는 상대를 많이 만나지 못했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가장 최근에 상대한 테렐 가우샤와의 경기에서 이런 약점을 보여줬는데 1라운드에서 가우샤의 라이트를 맞고 다운되기도 했습니다. 물론 금방 일어났으며 이후 라운드에서 우세한 퍼포먼스를 펼치며 심판 전원일치 판정승을 거뒀습니다. 그렇다면 가우샤의 높은 버전인 저멜 찰로와의 대결은 어떻게 될까요? 도박사들은 3대1의 확률로 저멜 찰로의 우세를 예상하고 있습니다. 팀 추가 뛰어난 선수이긴 하지만 산전수전 다 겪은 저멜 찰로에게 판정패할 것이라고 점치고 있는 것입니다. 하지만 복싱 이야기에서는 한국계 세계 챔피언의 탄생을 희망하며 펀치력이 더 뛰어난 팀 추에게 한 표를 던지고 싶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팀 추와 대결할 저멜 찰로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팀 추의 경기 장면을 보면서 오늘의 복싱 이야기를 마칩니다.